어, 우리 주인님의 계정 정말 서버 최초, 성공시 서버 최초입니다. 에우제비오 모먼트 금카 강화. 아마 제가 알기로 서버에서 본 적 없고요. 요거는 이 형님이 진짜 정말 많이 도전하셨는데 지금까지 어... 매번 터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도전을 해보시는 강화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지풀이 찍혀있는 에우제비오이기 때문에 붙으면은 요렇게 능력치가 나오고요. 체감이 진짜 뭐 제비금카면 여러분들 아마 서버에서 그냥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어. 기대가 됩니다. 과연 에우제비오 모먼트 금카 결과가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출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께서 아마 재물비를 넉넉하게 어, 써도 된다고 말씀을 주셔서 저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지금 조금만 집중해서 이 아이디에서 꼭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그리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소리 줄여주세요. 이 강화 <laughs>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 와. 줄 때 됐잖아, 제발.
클랜이 불안하네요. 하지만 붙길 바랄게요. 강신이 되고파. 하, 금강신 클랜이시구나 우리 형님.
예, 금강신.
아이디 변경했습니다.
금강신.
금강신으로 가겠습니다. 무협영화의 주인공 같은 우리 금강신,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금강신.
준비하자, 준비하자, 준비하자. 그리고 이 두 명은
보여주자. 아, 스토리가 있죠, 그쵸?
스토리가 좀 있었을 텐데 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스토리 있었던 상이라 없앨 거 없애고
그렇지. 새롭게
출발하자. 예 형님, 십 카 확정팩 come on.
가능합니다.
재물 의미 없는데 왜 뿌꾸야? 맞습니다. 재물 의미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물 없이 강화를 누르게 될 경우에는 주인님께서 어, 이 쉐기가 성의가 일도 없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너무 예, 그렇죠. 대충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성의를 조금 담아보고자 하는 행위라는 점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어, 조금의 성의를 저희가 더한다면 우리 주인님도 여러분들 어, 맞아요. 이것이 마치 행위예술이다, 행위예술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행위예술 보여주자.
자, 이런 것들은 다 하나하나 모여서 우리에게 큰 강화를 줄 거니까 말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상일아, 너 있잖아.
달려바이. 예.
요 근래 우리 상일이는 최근에 크게 붙었던 강화 하나가 있니?
저는 없죠?
없어?
네.
아, 요새 큰 게 붙은 게 없었어?
강화 자체를 좀 많이 안 했어가지고.
어, 어, 강화를 많이 안 했어?
예.
어, 그럼, 그럼 잠깐 뭐 했노 그러면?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옛날 패키지 같죠?
아, 카드깡을 했구나.
예.
그래요. 카드깡에서 최근에 뭐 백컴 뛰었다는 소식은 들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가자. 뭐야 임마 돈 다 쓰네. 어, 주인님께서 조금 넉넉하게 어, 이 에우제비우 붙는 거에 있어서는 사실 아끼지 않는 형입니다.
챙겨주셔가지고.
보니까 사실 후회 없는 전략으로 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비만 붙으면 됩니다.
예, 남들이 봤을 땐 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여러분들 마지막 결과물이 좋다면 과한 게 뭐가 좋겠습니까?
그렇죠, 붙기만 됩니다.
예.
보여주세요.
뭐야, 왜 드롭스 들어와요? 드롭스가 지난번에 들어왔던 거 아닐까요, 형님? 저희가 지난번에 어, 무지하게 뿌렸었거든요.
오늘 금요일이네요.
예, 그때 드롭스 드신 것 같습니다.
목요일인가?
정말 축하드립니다. 무지하게 드롭스가 어, 떴던 적이었죠.
에이, 비처럼 써야죠, 비처럼.
저희가. 예.
사복!
자, 상이라.
예.
결과적으로 이거 제비 형님 나오면은 오늘
성공한 거죠.
와, 국호 형 모셔봐야 돼.
그렇지, 그렇지. 쿠 한번 써봐야 돼.
아, 국호 형이 어, 이따 한번 써볼 수 있게 말이야.
에.
자, 정확하게 세 개째 깨고 있습니다. 세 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딱 세 개째 가고 있습니다.
사보!
강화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 금강신. 금강신이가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구나. 금강신이.
금강신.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 강화로 금강신이.
하나 더이.
아! 좋았어.
사보!
뿌꾸야, 만약에 콘제비 금카 붙으면 하한가에 던져줄 수 있어? 내가 싸게 슈크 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말이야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좋은 일을 하고 싶기 때문에 어, 붙고 나면 주인님께 한번 쇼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인이 어제도 뭔가 싸게 달라 하지 않았었나?
아, 당연하 당연하 그런 거 다 얘기하지 말고 우리 다 좋은 일 하고 있잖아.
예.
붙고 난 다음 말이야.
사보!
자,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지요.
맞죠?
가겠습니다.
또 한 번 사보!
계속 깨지는구나. 야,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깨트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얘들아.
그렇죠, 그렇죠.
이럴 때 갑자기 게이지를 많이 채우지 마.
아, 딱 두 칸만.
그렇지.
어.
아, 게이지를 풀로 채웠다. 풀. 그 다음에 짧게 딱 채우고 약간 훌절 훌절로 가야 돼. 훌절. 뭔 말인지 알지?
풀게이지 아니게 이번에 또 오복이네요, 근데.
예. 풀로 채웠다 말았다. 채웠다 말았다.
금강신님 감사합니다.
어?
이거 맞네, 금강신.
뿌꾸는 나의 빛 나의 태양.
야, 내 동신이 왔구나. 강신이. 어, 금강신이. 어.
자, 간다.
이번에도
홀로 채웠다, 쫄로 채웠다, 훌쫄 훌쫄.
게이지 안 채워.
이거 봐.
아, 신기하네.
이러면 붙어. 내가 뭔 말인지 알지? 내가 이거 개발한 거야, 상일아.
신기하네. 아우.
이게 은근히 이게 은근히 먹힌다는 게? 아...
야, 케인이 벌써 세 번째 앞뒤를 먹네.
맞지? 막은 거 아니야. 이거 테스트 통과한 거야.
아, 아, 오히려 테스트 통과했다.
어, 이거 테스트 통과한 거야, 얘들아.
오.
느낌 괜찮지? 뭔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한 번은 괜찮다.
어이, 흐름 잘 생각해야 돼. 뭐가요? 어, 걱정하지 마. 내가 보여줄 테니까, 얘들아. 어.
좋아요.
잠깐만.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지금 칠카 몇 개 있지? 기다려봐. 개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두 개만 더 살게. 딱 두 개. 됐어. 준비한다.
좋아요. 그럼
잠깐, 판매한 거니? 뭐야?
액땜했다, 액땜했어, 액땜했어.
<laughs>
재밌다.
스트리퍼 테르님 감사합니다. 근데 믹슈 형이 입은 맨투맨티는 어디서 사나요? 핏이 이뻐서요.
뭐야?
뭐야?
저도 같은 걸 입고 있는데 믹슈 거만 사는 건 뭐야?
똑같은 거네요?
핏이 이쁘다고요?
팔이 되게 긴데 나한테는?
예. 어... 휠스 블라인더스라고 치면 나와요, 형님. 휠스 블라인더스.
네.
저랑 믹슈랑 같이 또 이제 커플룩으로 하나 산 건데, 왜냐면 일상이가 항상 그 박스한 또 그걸 좋아하다 보니까 서로 같이 한번 야 맞춰보자, 우리 또 야 활동복으로 하자.
맞죠, 맞죠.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간 건데.
활동복.
<laughs> 그리고 원더보이와 지금 느낌이 비슷하잖아. 원더보이. 어, 휠스 블라인더스.
퀸이. 제적 확인.
깔끔하게 제작. 에프 오 한 번 더 에프 오 한 번 더 에프 오 그리고 로그 아웃.
제적 확인.
다시 로그인. 나 진짜야. 나 진심이야.
정말로 붙이고 싶은 거야 이거는.
나 왜냐면 나는 이 형님의 스토리를 알아.
맞지?
존버공개님 감사합니다. 정보 이사람 아침에도 같은 재물 두 개 붙이고 쫄튀하셨음.
나는 이 형님을 아는 사람, 내가 아, 야, 이 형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알아서 나는 진심으로 해야 돼.
이거는 쫀 게 아니야. 정말로 붙이고 싶어서 하는 거야.
형님 한 번만 더 누르세요. 일공사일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난 이 형님이 진짜 이 형님 닉네임이 속리산 수달이거든.
음.
수달햄이 어떻게 이 아이디를 이렇게까지 만들었는지 난 알아.
맞지?
어 진짜.
벌써 삼 트인가 사 트째셔가지고.
그래서 나는 진짜 이번에 이 진정성을 알기 때문에 이 마음 한켠에 계속 이상하게 불타오르는 무언가가 있어.
예예, 맞죠?
스트리퍼 테르님 감사합니다. 모먼트 팔 번 누를 때도 이렇게는 안 했는데 이분 진짜 진심이시네.
당연하죠.
근데 그때도 열심히 했습니다. 예.
제 본캐만 제가 그때 당시에 할 때 혁이 형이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잘 못 느끼긴 했는데 저는 정말 열심히 했어요.
맞아.
다 모든 걸. 예. 아니 진지한 게 안 느껴지냐고. 나만 느끼나. 그러니까 방방징징아 너는 알잖아. 우리랑 같이 해왔던 거 알잖아. 방방징징아.
다시 하자, 케인.
방방징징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
와, 시케인 다 사겠는데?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방징이는 내가 같이 하면서 쟤는 아는 애야.
축하합니다. 형님 우주 끝까지 응원합니다.
어 맞아. 혁이 형이 아직 안 정해졌습니다 형님. 그거는 혁이 형 일정에 저희가 맞춰서 최대한 조금 정리를 해봐서.
맞아요.
나도 슬슬 믿음이 돌아설러 그런다. 왜, 왜 그러시? 그런 믿음은 저희가 그런 믿음은 좀 별론데?
에, 뭔가 이거 하나에 바뀌어버리는 거는 조금 별로네요. 그때 그때.
자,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믿음을 강요하고 싶진 않아. 그냥 너희들이 보고 평가해. 내가 지금 내 눈빛이 진심인지 짭인지 니들이 평가하면 돼. 그리고 결과가 평가해 줄 거야. 니들이 아무리 날 짭이라고 해도 내가 만약에 붙여내잖아? 그건 그냥 진심인 거야. 알았어?
그렇지, 그건 진짜 되는 거지.
결과에 승복하라고.
어, 맞지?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세상.
이거는 속리산 수달 형님과 나랑만 아는 거야. 수달 형, 내가 진짜 이거 형 아이디에서 붙이고 진짜 소리 크게 한번 지르고 이 스튜디오에서 쫓겨날게 그냥.
에,
난 알아. 나는
삼보.
옛날 옥탑방 시절에
아, 쫓겨났죠.
소리 질러서 쫓겨난 적이 있어.
인간하는 놈 나와.
옆에 옆에 옥탑방에서 내가 인터넷 강의하는 줄 알고 십삼 년 전에, 그래서 우리가 상이라 결국에 이사 갔잖아.
그것도 이사도 새벽에 몰래 갔어요.
그분이 우리 창문으로 돌 던졌잖아.
예, 맞아요.
그래서 우리 정말 무서웠잖아.
진짜 몰래 도망갔는데.
그래서 새벽에 쫓겨나듯이
와, 옥탑에서 옥탑으로.
우리 도망 우리 도망갔잖아.
이삿짐도 우리 다 옮겼는데 둘이서 이씨.
그리고 우리 목욕탕 갔잖아. 기억나?
맞아요, 새벽에 물이 물이 안 찼어.
근데 목욕탕이 그때 딱 그 딱 우리가 들어갔던 때 오픈해서 물이 안 차서 물 없는 목욕탕 안에서 물 찰 때까지 맨바닥에 앉아 있었잖아.
그러니깐요. 맨바닥에 씨. 아이씨.
<laughs> 사이라 기억나? 씨발 그때.
엠에스지 일도 없어 이씨.
그래서 봉숭아뼈까지 계속 물이 차면서 우리 얘기했잖아.
야, 야 이거 너무 뜨겁지 않냐?
<laughs> 우리 잠깐 우리 잠깐 나가 있을까?
형, 찬물 좀 더 들어요 이거는. 와, 감동 실하다 진짜 이씨.
야! 아.
오보!
우리 진짜 그때 정말 강화 붙이면서 한 땀 한 땀 우리가 정성을 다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여기까지 도달한 것 같다.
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에, 구라 지로입니다, 지로.
네, 구라지로입니다.
진짜 지로야.
갈게. 어!
아,
아! 아! 파!
사보!
아, 잠깐만 기다려봐. 얘들아, 슬슬 온다.
어, 드디어 가. 그치, 삼보.
나 이거 깨지면 간다.
좋아요.
나 이거 깨지면 갈게.
자, 아이고 재미.
얘들아, 짭제비 던지고 찐제비로 간다.
진짜 재미!
야! 가자.
진짜 재미 들어와라 이제!
형님,
갑니다.
진짜 성공해서 우리 형님 아이디에서 제가 진짜 크게 한번 소리 지르고 가겠습니다.
예.
가자.
와우.
와! 모먼트 에우제비우!
금카도전!
When you hear the rhythm.
진짜 보여주세요. 서버 최초.
모먼트 제비!
뭐 오랜만에 모먼트 도파민 느껴보자! 와, 씨.
가자! 목욕탕에서
진짜 물 없는.
물찬제비 가자!
오. 아, 모먼트!
제발!
에우!
모먼트 에우제비우!
재미!
자!
아! 아. 아. 아.
아, 씨, 진짜 붙이고 싶었는데. 아, 아, 진짜 붙이고 싶었는데 이거. 아.
아.
아, 형님.
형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여기 정말 많은 공을 쏟으셨는데 주인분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알아서.
속리산 수달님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형님. 히읗 히읗 정성을 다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 진짜 붙었어야 되는데.
아, 나 형님 거 진짜, 아, 나 형님 알아서 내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이거 하, 확실하게 좀 붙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컸다 보는데 이건.
아. 아.
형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형님.
아. 죄송합니다. 아, 많이 아쉽다.